무릎을 편안하게 해주는 운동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처음은 손으로 무릎을 이렇게 비벼주세요. 어느 정도 예열이 됐잖아요. 그러면 뒤꿈치 들고 앞꿈치 들고 뒤꿈치, 앞꿈치. 세 번째는 살짝 의자 앞으로 이렇게 걸터 앉으셔서 악셀을 밟듯이 자동차에 그대로 밟아주는 거예요. 들었죠? 밟아주세요. 이러면 무릎 뒤쪽에 있는 근육을 쫙 스트레칭 해주는데 그게 무릎을 정말 시원하게 합니다. 한쪽에 열 개씩 하면 요 세 가지 운동만 했는데도 무릎이 엄청 편안해집니다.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손바닥을 이렇게 앞쪽으로 내밀면서 등을 이렇게 끌어오면서 이렇게 끌고 오면서 손이 요 옆에 옆구리 쪽으로 가까이 오게 후, 숨을 내세요. 들이마시고요. 들이마시고요. 그 다음 양손을 무릎 바깥쪽으로 놓고 한숨 쉬면서 등을 그냥 구부려 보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자세 안 좋은 자세라고 그러지만 맞아요. 안 좋은 자세지만 허리를 푸는 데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바깥쪽에 있는 발목의 복숭아뼈까지 내려가 볼게요. 볼게요. 다시 끌고 와서 똑바로 섰다가 마지막에 난이도가 제일 높은데요. 다리를 살짝 벌리셔서 내려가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구부려서 골반 뒤쪽에 있는 우리 허리를 아프게 하는 근육막을 쫙 풀어줍니다. 요 무릎과 허리 운동 매일매일 루틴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엄청 시원해집니다.